고대 이집트인들은 왜 미라를 만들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재미있는 영혼과 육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바와 카와 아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대 이집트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바는 뭐냐 하면 여기 보면은 미라 위에 사람의 머리를 하고 있는 새가 보이시죠? 이게 바로 바입니다. 바는 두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의 인격을 가지고 있고 하나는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은 이 바가 몸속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후 세계에서 심판을 받을 때 이 바가 심판을 받습니다. 다음에 카는 뭐냐면 내 마음속에 그대로 있는 영혼의 활력소, 생명의 활력소, 카가 내 몸속을 떠나버리면 죽는 거예요. 다음에 아크라는 게 있죠. 아크는 바로 사람의 육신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가 심판을 받아서 다시 돌아오면은 자기 몸을 찾아서 온다는 거죠. 만약에 나의 육신이, 나의 아크가 썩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고대 이집트 문명에서 배우는 삶과 죽음에 대한 태도라는 주제로 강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 많이 좋아하시죠? 예, 특히 그 남성분들이 이집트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왜냐고요? 사막 때문에. 남성들은 또 로망이 있더라고요. 이 사막에 한번 가보는 거. 그래서 오늘 사막의 나라 이집트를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집트 문명은 어떻게 세상에 드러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 이집트 문명 그러면 세계 4대 문명 중에 하나죠. 근데 이 이집트 문명이 세상에 드러난 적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19세기 초까지만 해도 이 이집트 문명에 대해서 사람들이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피라미드, 미라 이 정도만 있는 나라지 그게 구체적으로 왜 만들어졌고 어떤 의미로 만들어졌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집트 문명을 드러나게 했던 두 남자가 있습니다. 자, 두 남자 누구일까요? 둘 다 옹으로 끝나네요. 할아버지 아니에요. 맞춰보세요. 누굽니까? 나폴레옹이고요. 오른쪽 이분은요? 쌍폴레옹입니다. 오늘 처음 보는 남자죠. 이 두 남자가 어떻게 해서 이 이집트 문명하고 만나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나폴레옹이 1798년에 이집트 원정을 떠납니다. 이 나폴레옹 같은 경우는 수학도 잘했지만 역사도 굉장히 잘했죠. 그래서 항상 원정대에 고고학자와 역사학자를 참여시킵니다. 나폴레옹이 이집트 원정을 갔을 때 포병 중위 정도의 직급을 가진 부하가 막사의 진지를 구축하다가 발견한 돌이 있습니다. 그 돌이 바로 이겁니다. 로제타 스톤입니다. 이 로제타라는 지역은 나일강 하류 지역에 있는 도시 이름인데 그 지역에서 발견되었다고 해서 로제타 스톤, 로제타 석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로제타 스톤은 어마어마한 비밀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로제타 스톤을 해독한 사람이 상형 문자를 해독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상폴리옹, 프랑스의 언어 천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고대 문자에 대해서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 상폴리옹이 어떻게 로제타 스톤을 해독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로제타 스톤이 지금 대영 박물관에 있죠. 근데 아까 이 로제타 스톤을 발견한 사람은 누구예요? 프랑스잖아요. 근데 현재 이 로제타 스톤이 위치하고 있는 곳은 대영 박물관입니다. 대영 박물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소가 바로 로제타 스톤이 있는 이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로제타 스톤이 왜 영국으로 갔을까요? 이 이집트 원정에서 나폴레옹은 실패합니다. 영국 군대에 패하게 되죠. 그래서 이 나폴레옹은 혼자서 프랑스로 도망가게 되는데 나중에 남아있는 포로들을 협상을 하기 위해서 이 보물을 영국군한테 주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프랑스의 상폴레옹이 이 로제타 스톤을 해석을 했냐 하면 따라왔던 고고학자 그리고 역사학자들이 이미 복사를 해놓고 탁본을 해놨다는 거예요. 그 탁본본을 가지고 이것을 해독을 했는데 이 로제타 스톤은 자세히 보시면 구획이 세 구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에는 상형 문자로 기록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민중 문자, 세 번째는 그리스 문자입니다. 그러면 18세기 초반에 이 세 문자 중에서 전 세계인들이 알고 있는 문자는 하나밖에 없죠. 무슨 문자입니까? 그리스 문자라는 거죠. 이집트의 마지막 왕조가 프톨레마이오스입니다. 그리스 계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집트의 마지막 파라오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여잔데 클레오파트라죠. 이 클레오파트라가 바로 그리스 계열입니다. 그러면 이 로제타 스톤에서 어떻게 상형 문자가 해독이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상폴리옹 같은 경우는 이 고대 그리스 문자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다 해석을 했다는 거죠. 근데 유독 많이 나오는 말들이 있었습니다. 그 말이 뭐냐 하면 프톨레마이오스라는 거죠. 파라오의 이름입니다. 그 파라오의 이름이 저 상형 문자 그리고 민중 문자에도 분명히 기록되어 있을 것이다. 파라오의 이름이니까 가장 독특하게 유니크하게 뭔가 표시가 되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는 거죠. 근데 자세히 보니까 상형 문자에 타원형이 쳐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상폴리옹은 오벨리스크라고 해가지고 기념탑 있죠. 아주 긴 기념탑. 거기에서 클레오파트라의 이름 타원형으로 적혀있는 그 문자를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개를 비교해 본 결과 뭐가 나왔습니까? 뭐가 공통적으로 보이시죠? P하고 O하고 L이 공통적으로 보이죠. 아, 이래서 요 모양의 상형 문자는 이런 음가를 가지고 있구나. 상형 문자가 그 당시에 뜻을 표기하는 표음 문자라고 다 알고 있었는데 뜻도 표기하지만 음도 표기할 수 있다는 표음 문자라는 걸 상폴리옹이 처음으로 발견했다는 거죠. 이게 단서가 되어가지고 상형 문자가 드디어 해독이 되었다는 겁니다. 상폴리옹이 상형 문자를 해독하는 기간이 한 20년 정도 걸렸다고 해요. 20년 동안 그 하나만 파고들었다는 거죠. 그 상폴리옹의 노력이, 집념이 오늘날의 이집트 문명을 세상에 드러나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로제타 스톤에 어떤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자, 이게 바로 로제타 스톤이죠. 여기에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왕이시여 왕관의 주인이신 영광이 크시고 이집트를 평화롭게 하시며 신들에 대한 경건하며 적들보다 우월하며 인간의 삶을 올곧게 하시고 등등등등 해가지고 마지막에 한번 볼까요? 제우스의 현신이며 태양의 아들이신 프타에게 사랑받는 영생하실 프톨레마이오스께서 통치하실 적에. 여러분 딱 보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집트판 용비어천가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은 프톨레마이오스가 나오죠. 이걸 보고 상형 문자를 해독하는 키가 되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고대 이집트인들은 삶에 대한 태도가 어떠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강일까요? 나일강이죠. 세계에서 나일강은 몇 번째 길까요? 세 번째까지 내려갔습니까? 두 번째까지 내려갔습니다. 예, 두 번째로 긴 강입니다. 그러면 세계에서 제일 긴 강은 어디예요? 미시시피 강은요. 그게 한 세 번째 정도 될 겁니다. 첫 번째 강은 아마존 강이에요. 아마존 강이 1위였고 2위는 이 나일강이 되겠습니다. 이 나일강은 바로 이집트의 축복이죠. 왜 축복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에 가보신 분들은 아직 아무도 안 계시죠. 이집트의 기후가 건조기후인데 국토의 95%가 사막이에요. 5%가 인구가 살 수 있는 농경지가 있는 곳입니다. 그 5%의 인구들이 다 모여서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이집트를 관통하는 나일강이 범람한다는 거죠. 근데 건조기후는 비가 오지 않는데 어떻게 이 나일강이 범람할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이집트의 어떤 지역은 1년 내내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수량이 굉장히 적다는 거죠. 근데 이 적은 강수량을 가진 나일강이 범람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 지도에 이 나일강 상류 지역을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이 아래 부분이 상류고 저 위쪽으로 지중해로 빠지는 저 지역이 하류에 해당하죠. 원래 이 나일강 같은 경우는 상류 지역에 청나일과 백나일이 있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 발원되는 청나일이 있고요. 저기 빅토리아 호수에서 발원되는 백나일이 있습니다. 이게 수단에서 만나가지고 이집트를 관통해서 지중해로 빠진다는 거죠. 그런데 에티오피아 이 지역은 위도 0도, 적도가 지나가는 지역입니다. 열대 우림 기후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름 되면 강수량이 굉장히 풍부해지겠죠. 겨울철에 눈도 녹아버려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이 상류 지역의 강수량이 굉장히 많아지니까 범람을 한다는 거죠. 이게 내려오면서 이집트 지역에 범람을 가져다 주게 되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집트인들은 이 나일강의 범람을 어떻게 받아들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시리우스 별이 보이죠? 이 시리우스 별이 태양과 함께 지평선에서 같이 떠오르는 순간 항상 나일강이 범람을 한다는 거죠. 범람이 주기적으로 반복이 되면서 이집트인들이 지혜를 하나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시리우스 별이 동쪽 하늘에서 태양과 함께 떠오를 때, 그리고 그 떠오르고 난 50일 뒤에는 반드시 나일강이 범람한다. 이 지혜를 알게 되었다는 거죠. 예측 가능해졌다는 거죠. 계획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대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범람은 더 이상 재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뭡니까? 축복이라는 거죠. 왜 축복이냐면 이 나일강 상류 지역에서 물이 내려오면서 아주 비옥한 금은 흙까지 같이 내려온다는 거죠. 그래서 비료를 뿌리지 않아도, 거름을 주지 않아도 그냥 씨만 뿌려도 풍년이 된다는 겁니다.
이집트인들한테는. 그래서 예측 가능한 범람은 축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일강의 범람은 풍요를 가져다 주었는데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범람을 하잖아요. 그러면 농토의 경계를 허물어뜨리겠죠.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나의 영토와 너의 영토가 구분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범람을 하기 전에 이집트인들은 미리 측량을 해놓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일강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내 땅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네 땅이다. 범람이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측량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집트인들한테는 뭐가 발달했습니까? 수학과 측량술이 발달했습니다. 기하학도 발달했습니다. 왜요? 또 수로를 만들어내고 댐을 건설을 해야 되니까. 이 측량술과 기하학의 발달로 이집트인들이 일으켜 놓은 거대한 건축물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피라미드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피라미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집트인들이 측량술이라든지 수학이라든지 이 기하학이 발달했다고 하는데 반대입니다. 나일강이 범람해서 측량술과 수학과 기하학을 통해 가지고 영토의 경계를 표시하면서 그때 쌓아놓은 기술력을 가지고 피라미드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피라미드를 현대판 뉴딜 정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일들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한번 볼까요? 피라미드 건설 장면이죠. 이 피라미드를 건설하려고 그러면 세 가지 정도 요건이 충족되어져야 되는데요. 역사학자 헤로도토스 같은 경우는 피라미드 건설을 어떤 식으로 기록에 남겼냐 하면은 10만여 명이 1년에 석 달이나 넉 달 정도 건설에 참여해서 20년 동안 이 피라미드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피라미드를 건설할 때 뭐가 제일 급선무일까요? 석재를 구해서 이 나일강 쪽으로 가지고 와야 되겠죠. 피라미드 같은 경우는 나일강 서안 쪽에 전부 다 피라미드가 건설되어 있습니다. 이 나일강 동쪽에는 피라미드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집트인들한테는 동쪽은 생명의 땅이고 서쪽은 죽음의 땅이었기 때문에 이 무덤은 서쪽에 건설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일강 서쪽에 이 피라미드를 건설하는데 여기까지 오려고 하면은 이 몇 톤이나 되는 석재를 운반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나일강이 그것을 해결해 줬습니다. 왜요? 나일강이 범람을 하면은 수위가 높아지잖아요. 수위가 높으면은 배를 띄워서 무거운 돌도 실을 수 있겠죠. 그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나일강의 범람이 어떻게 해서 이 피라미드 건설을 가능하게 했냐면은 바로 노동력을 확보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나일강이 범람하는데 농사 지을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나일강이 1년 12달 중에서 석 달이나 넉 달 정도 범람을 하거든요. 이 범람의 시기가 그 정도 됩니다. 이 서너 달 정도를 범람할 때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석 달 정도는 파종을 하고 나머지 석 달 정도를 수확을 하면 1년이 다 끝납니다. 그러면 석 달 동안은 이집트의 농부들이 실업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업자였던 그 이집트 농부들을 이 피라미드 건설 현장에 데리고 와가지고 피라미드를 건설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임금을 주듯이 음식을 주고 필요한 모든 물건들을 다 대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실업의 기간이었던 서너 달 그 범람 기간을 피라미드를 건설하면서 그들의 부족함을 해결해 주었던 사람이 바로 파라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파라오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이집트 같은 경우는 모래알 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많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는 구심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구심점의 역할을 해주었던 사람이 바로 파라오라는 거죠. 어쩌면 재앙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나일강의 범람을 사람들의 힘을 모아가지고 수로를 만들고 댐을 만들고 그들의 실업기간에 피라미드를 건설해가지고 그들을 먹고 살게 해주었던 사람이 바로 파라오, 신의 대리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외적이 쳐들어왔을 때 모두 힘을 합쳐가지고 그 외적을 방어하게끔 했던 사람들은 파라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파라오의 역할이 굉장히 컸다는 겁니다. 파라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가 제일 생각이 납니까? 투탕카멘 생각나십니까? 저는 오늘 투탕카멘이 아니라 람세스 2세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람세스 2세의 흉상입니다. 역시 대영 박물관에 있습니다. 이집트인들이 이 흉상을 이집트로 가져오고자 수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아직까지 대영 박물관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면 이 람세스 2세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까요? 람세스 2세가 살아생전에 건설했던 신전이죠. 아부심벨 신전입니다. 혹시 람세스 2세가 자녀가 모두 몇 명인지 아십니까? 그러면 좀 쉬운 질문 드릴게요. 우리나라에 고려를 세웠던 고려 태조 왕건 아시죠? 왕건의 자녀는 모두 몇 명입니까? 맞습니다. 34명입니다. 부인이 총 29명이었거든요. 자녀가 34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왕건 이야기를 할 때 그 자녀 수를 이야기하면 요즘에 교실의 한 반에 그 모든 아이들이 왕건의 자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대 이집트의 람세스 2세 같은 경우는 자녀 수가 100명이 넘습니다. 어떤 기록에는 138명이라고 기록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람세스 2세는 이렇게 여인들을 사랑했을까? 한번 살펴볼까요? 이 람세스 2세가 파라오로 있었을 때는 이 이집트가 청동기 시대였었어요. 그런데 이 청동기 시대였던 그 이집트 주변에 히타이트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 히타이트는 철기 국가입니다. 그러면 철기 국가하고 청동기 국가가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당연히 철기 국가 히타이트가 이기죠. 그런데 수십 년 동안 싸우면서 이 철기 국가 히타이트를 막아냈다는 거죠. 전쟁에서 승리하지는 않았지만 최소한 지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래서 세계사적으로 처음으로 기록되는 평화조약을 람세스 2세가 만들어냅니다. 이 람세스 2세가 히타이트하고 주변국하고 평화조약을 맺으면서 주변의 공주들하고 다 결혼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을 다 하면서 그 부인들 속에서 그 많은 자식을 낳았다는 거죠. 그 파라오의 권위, 그 권위를 가지고 이 아부심벨 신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건축물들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다음에 고대 이집트인들이 죽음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유명한 여권 사진인데요. 여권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이 여권의 이름에 누구라고 적혀 있습니까?
람세스 2세라고 적혀있죠. 진짜 이집트에서 발급한 여권입니다. 그러면 람세스 2세의 여권이 왜 필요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974년에 이집트에서 발행했던 여권인데요. 당시 이집트에 이 람세스 2세의 미라가 곰팡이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을 복원하려고 하니 당시 이집트의 문화재 보존 기술로는 불가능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문화재 보존 기술이 가장 뛰어났던 나라 프랑스죠. 그래서 이 프랑스에 보내려고 했는데 프랑스 당국에서 이 람세스 2세의 여권을 만들어서 오도록 하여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집트에서 만들었던 여권이 바로 이겁니다. 이 람세스 2세가 미라로 프랑스에 왔을 때의 모습입니다. 미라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람세스 2세의 미라입니다. 여러분, 람세스 2세의 미라가 몇 년 정도 되었을 것 같아요? 최소한 3000년이 지났는 거잖아요. 그죠? 3000년 지났던 이 사람의 그 모습을 피부 상태 그대로, 머리카락 상태 그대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람세스 2세가 이 여권을 가지고 프랑스에 왔을 때 국빈 대접을 받았습니다. 군악대가 와가지고 빵빠레를 울리기도 하고요. 이 람세스 2세를 검시할 때 수백 명의 문화재 보존가라든지 의사들이 전부 다 와가지고 연구를 했다고 하죠. 이 람세스 2세를 검시를 하면서 발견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코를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매부리코죠. 그리고 이 사람의 엉덩이라든지 이 관절에 관절염이 굉장히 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년에는 거의 걷지도 못할 정도였다. 그렇게 밝혀졌다는 거죠. 다음에 머리카락 보이십니까? 이 머리카락이 원래는 붉은색이었는데 헤나로 염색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금발처럼 보이시죠, 그죠? 람세스 2세의 미라를 연구하다 보니까 사망 나이를 생각할 수 있는데 90세까지 살았다는 거죠. 키가 183cm입니다. 당시에 평균 키가 160 정도였는데 이 미라의 키가 183이라는 거죠. 대단하죠. 그러면 이 미라 만드는 방법을 잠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라는 왜 만들었는지 그리고 미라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미라를 만들 때는 오랜 기간 동안 보존을 해야 되잖아요. 건조를 해야 되잖아요. 자, 여러분 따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왼쪽 옆구리 쪽에 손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겠어요? 자, 여기를 절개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절개한 그 부분에 있는 장기를 다 끄집어내주세요. 다 끄집어냈는데 하나의 장기를 놔두어야 됩니다. 어떤 장기를 놔두어야 될까요? 심장은 그대로 놔두어야 됩니다. 심장은 사후 세계에 가서 우리가 심판받을 때 이 심장이 쓰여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 몸속에 넣어 놓아야 됩니다. 이 장기를 깨끗하게 세척해가지고 항아리에다가 보존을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장기를 꺼내고 난 다음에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뇌가 썩을 수가 있잖아요. 뇌는 어떻게 끄집어낼까요? 긴 갈고리가 있습니다. 전부 다 긴 갈고리 준비되셨습니까? 콧구멍 쪽으로 가져가 주세요.
그리고 안쪽으로 집어넣어주세요. 그리고 막 휘저어주세요. 막 휘저어줘가지고 이 액체 상태로 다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미라는 머리에 구멍까지 내기도 합니다. 액체 상태로 만들어내면 콧구멍 속으로 뇌가 다 쏟아지겠죠. 그런 상태에서 방부 처리를 해가지고 아마포로 감싸놓은 게 바로 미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고대 이집트인들은 왜 미라를 만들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재미있는 영혼과 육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바와 카와 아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대 이집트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바는 뭐냐면 여기 보면은 미라 위에 사람의 머리를 하고 있는 새가 보이시죠? 이게 바로 바입니다. 바. 바는 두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의 인격을 가지고 있고 하나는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은 이 바가 몸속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후 세계에서 심판을 받을 때 이 바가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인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다른 사람하고 나하고 구별할 수 있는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바라고 하면 됩니다. 다음에 카는 뭐냐면 내 마음속에 그대로 있는 영혼의 활력소, 생명의 활력소, 카가 내 몸속을 떠나버리면 죽는 거예요. 다음에 아크라는 게 있죠. 아크는 바로 사람의 육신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가 심판을 받아서 다시 돌아오면은 자기 몸을 찾아서 온다는 거죠. 만약에 나의 육신이, 나의 아크가 썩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바가 심판을 받고 와도 나의 육신을 찾을 수 없어가지고 이 세상을 떠돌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그 사람은 부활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와 카가 육신인 아크를 만날 때 영혼이 불멸된다는 거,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집트인들의 영혼의 세계, 사후 세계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집트 회화 많이 보셨습니까? 이집트 회화에 보면은 정면성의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보면은 이집트 회화들은 전부 다 이런 모습이죠. 얼굴을 한번 봐주세요. 얼굴은 옆모습이에요, 앞모습이에요? 옆모습이죠. 옆모습인데 눈을 자세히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눈은 정면을 바라보고 있죠. 다음에 상체를 한번 봐주세요. 상체는 정면을 바라보고 있죠. 하체는요, 옆으로 바라보고 있죠. 이게 바로 원리고 규칙입니다. 이집트 회화에. 왜냐하면 이게 그 사람의 온전함을 보여준다는 거죠. 완전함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정면으로 볼 때보다 옆면으로 볼 때가 더 그 사람의 전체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마가 어떻게 생겼는지, 코 높이가 어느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는지, 얼굴 크기도 짐작할 수가 있는 거죠. 눈은 옆으로 보는 것보다 정면으로 봤을 때가 그 사람 눈을 더 자세히 온전하게 볼 수가 있죠. 상반신도 옆으로 보는 것보다 정면으로 봤을 때가 그 사람의 전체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반신은 옆으로 봤을 때가 오히려 종아리, 뭔거, 뭐 아킬레스건 이러면 다 볼 수가 있잖아요. 이게 바로 이집트인들이 추구했던 정면성의 원리라는 겁니다. 무엇을 추구하기 위해서? 온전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미라를 만드는 것도 무엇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 육신의 온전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게 바로 정면성의 원리고요. 고대 이집트인들의 신과 함께, 영화 보셨습니까? 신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후 세계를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후세계에 가기 전에 이 사후세계의 왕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로 봤을 때는 염라대왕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집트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오시리스라고 합니다. 오시리스. 이 오시리스는 이집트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신입니다. 이 오시리스 신화를 잠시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제일 왼쪽에 보이는 신이 바로 오시리스 신입니다. 여기 보면 이시스가 있죠. 마지막에 보이면 세트 신이 있습니다. 원래 이 세 사람은 세 신이죠. 그죠? 남매였습니다. 남매였는데 이 오시리스하고 이시스가 결혼을 하게 되죠. 이 착한 오시리스는 파라오가 되었고요. 이 포악한 세트는 그 파라오가 된 오시리스를 질투했습니다. 그래서 오시리스를 죽이게 되죠. 근데 그냥 죽이는 게 아니에요. 토막 내어서 죽여버립니다. 그런데 이 이시스가 죽은 남편 오시리스를 마법으로 다시 살려냅니다. 살려내니까 다시 세트가 와서 다시 죽여버려요. 어떻게? 이번에는 더 동강동강 더 냅니다. 14조각을 내어가지고 그 시신의 동강동강을 전부 다 이집트의 나일강에 다 던져버리죠. 이시스가 찾으러 다닙니다. 나의 남편 다시 부활시키기 위해서 찾으러 다닙니다. 14조각 중에서 13조각을 찾았습니다. 한 조각을 못 찾았죠. 그 한 조각이 뭐였을까요? 맞습니다. 회장님이 생각하신 거 그거 맞습니다. 바로 오시리스의 성기 부분만 못 찾았습니다. 그 성기만 못 찾았는데 그 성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기서 여기 한번 나오셔야 되는데 나일강에 있는 물고기가 먹어버렸대요. 그 성기를. 그런데 희한하게도 성기가 없는 오시리스하고 이시스 사이에 자식이 있습니다. 그 자식이 바로 호루스입니다. 왜요? 신들은 그것이 없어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신이니까요. 그죠? 이 이시스가 부활시킨 오시리스의 얼굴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무슨 색깔이에요? 녹색이죠. 그래서 이 녹색의 피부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은 죽은 사람이라는 거죠. 평범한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음에 이 오시리스가 가지고 있는 거 보면 도리깨라는 게 있습니다. 이 오시리스는 농경의 신입니다. 농사를 관장하고 식물을 관장하는 그 신이 바로 이 오시리스 신입니다. 그래서 이 오시리스 신은 두 번이나 죽었다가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부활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어디에서? 이집트에서. 이집트에서 신과 함께 사후세계 여행을 가려고 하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사자의 서입니다. 사후세계의 매뉴얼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봤던 사자의 서일 겁니다. 이때 사자는 라이언이 아닌 거 아시죠? 죽은 자라는 뜻입니다. 죽은 자. 이 사자의 서는 세트 1세의 서기관이었던 휴네페르라는 사람이 심판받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세트 1세가 누구냐면 람세스 2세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자, 이 휴네페르가 죽었어요. 죽으면 사자가 되겠죠. 사자는 흰색을 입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 사람이 휴네페르가 되겠죠. 휴네페르의 손을 잡고 사후세계를 이끄는 신이 있습니다. 머리는 자칼의 머리를 하고 있죠. 이 신이 바로 아누비스 신입니다. 요즘 말하면 저승사자라는 개념입니다. 요 사자가 자칼의 손에 이끌려가지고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면 여기 천칭이 보이시죠? 이 천칭 앞에서 심장 무게를 다하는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장에 무게를 달죠. 아까 제가 좀 전에 미라를 만들 때 어느 장기는 빼내지 않죠. 몸속에 그대로 두죠. 그게 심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집트인들한테 이 심장은 바로 우리 컴퓨터의 하드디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사자가 살아생전에 했던 모든 언행들, 생각과 의도, 의지, 행동 모든 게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그 기록된 심장을 가지고 여기 오른쪽에 보이십니까? 이게 마아트라고 하는 진실의 깃털입니다. 이 자칼의 머리를 하고 있는 아누비스 신이 사자의 심장과 함께 무게를 달게 되죠. 그런데 이 무게를 달기 전에 사자가 반드시 고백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마아트의 부정고백 42가지인데요. 제가 일부 적어왔습니다. 어떤 고백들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목소리가 좋은 김상욱 선생님께서 큰 목소리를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저는 도둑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게으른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남을 울린 일이 없습니다. 저는 남의 땅을 억지로 빼앗은 일이 없습니다.
진짜요?
저는 간음한 일이 없습니다. 저는 사람을 죽인 일이 없습니다. 저는 눈금을 속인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이 마아트의 부정고백 42가지 중에 일부를 제가 발췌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정고백들이 천칭 앞에서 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 고백이 진실로 판명되면 바로 사후세계에 가서 오시리스 품에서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거짓이었다. 그러면 요 옆에 보이시는 요 신 보이시죠? 이 신은 아무트라고 하는 신입니다. 몸 자체가 하이브리드입니다. 머리는 악어입니다. 몸통은 사자예요. 다리는 하마입니다. 이 아무트 신이 입을 크게 벌리고 있다가 먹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심장을 먹어버리니까 그 사람은 영생을 얻지 못하고 부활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후세계의 매뉴얼 사자의 서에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문이라는 거죠. 너도 알고 사후세계에 가라는 겁니다. 안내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에겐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고대 이집트 문명에서 배우는 삶과 죽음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의 삶과 죽음을 살펴보다 보면 여기에 도달하게 됩니다. 바로 온전함이라는 거죠. 온전함. 그러면 고대 이집트인들한테 온전함이란 과연 무엇이었을까? 바로 신의 뜻대로 산다는 거죠. 그럼 신의 뜻대로 산다는 게 뭡니까? 아까 마아트의 부정고백들을 하셨죠. 그게 바로 신의 뜻이라는 거죠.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집트인들한테 부활, 영생의 조건이 되는 것은 내가 어떤 종교를 믿느냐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어떻게 살아생전에 온전하게 도덕적으로 살았을까? 그러면 이 사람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부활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살아생전에 정말 도덕적으로 살려고, 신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겠죠. 그렇게 되다 보면 삶은 그 사람들한테 나일강처럼 축복이 되지 않았을까요? 당신의 삶과 죽음에 대한 태도는 어떻습니까? 당신의 삶과 죽음에 대한 태도의 결과가 어디에 나타날까요? 여러분이 죽어서 맞이하게 되는 여러분들의 묘비명에 나타나게 되겠죠. 여러분의 묘비명에는 과연 무엇이 쓰여질까요?